그날 아침 누군가의 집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며칠째 인기척이 없던 노인의 집이었죠. 방 안에는 여전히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고 식탁 위에는 반쯤 남은 차 한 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엔 정갈하게 정리된 메모가 놓여 있었습니다. 잘 살다 갑니다. 오늘 아침 햇빛이 참 고왔네요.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고독사래요. 아무도 몰랐대요. 하지만 저는 생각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분은 아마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답게 살아있었던 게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을 위한 인생 정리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혼자 산다는 것이 더 이상 특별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혼자 죽는다는 말 앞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낍니다. 오늘은 그 두려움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려 합니다. 고독한 죽음이 아니라 존엄한 삶으로의 마무리. 누군가가 곁에 있지 않아도 스스로에게 나는 참 잘 살아왔다라고 말할 수 있는 마지막 순간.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인생의 진짜 끝 아닐까요? 이제 그 여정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세상에 혼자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도 혼자였고 마지막 숨을 내쉴 때도 결국 혼자일 것입니다. 그 사이의 모든 시간은 단지 함께 살아가는 순간일 뿐 인생의 본질은 언제나 홀로입니다. 요즘 사회를 보면 혼자 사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일 인 가구가 전체의 삼분의 일을 넘어섰지요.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묻습니다. 혼자면 외롭지 않나요? 그 질문 속엔 혼자는 불행하다는 오래된 편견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라는 건 반드시 외로움을 뜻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안엔 자유가 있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내 시간을 내 방식대로 쓸 수 있는 것. 이보다 더 큰 호사도 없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준비한다는 건 죽음을 미리 걱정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어떻게 살아있을 때 나답게 존재할 것인가를 고민하자는 말입니다. 결국 잘 떠나는 사람은 잘 살아온 사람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선 지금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혼자의 시간은 인생의 숙제이자 축복입니다. 누구도 대신 걸어줄 수 없는 길 위에서 스스로의 마음을 단단히 세우는 것, 그것이 진짜 삶의 시작입니다. 사람들은 혼자를 두려워합니다. 그건 외로움 때문이 아니라 사실 결정의 무게 때문입니다. 혼자 살면 모든 선택이 나의 몫이 됩니다. 무엇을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 어디서 어떻게 살아갈지. 이 단순한 결정들이 쌓여 내 인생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진짜 자유는 책임을 감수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주어집니다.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건 그만큼 내 삶을 감당할 용기를 가졌다는 뜻입니다. 어떤 이는 혼자 살면서 비로소 평화를 찾았다고 말합니다. 오랜 세월 가족을 위해 살다 보니 정작 자신이 사라졌다는 걸 뒤늦게 알았다고요. 식탁 위 한 그릇의 밥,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햇살, 이 모든 평범한 순간들이 혼자일 때 더 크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과거엔 혼자 사는 여성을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것이 마치 무언가 부족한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혼자는 결핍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내가 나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공간입니다. 일본의 한 다큐멘터리에서 칠십 대 혼자 사는 여성이 말했습니다. 남편도 자식도 없지만 매일 아침 커피를 내려 마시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산책을 하는 이 일상이 누구보다 풍요롭다고. 그녀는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유로웠습니다. 혼자 산다는 건 세상과 단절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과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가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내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그 자유는 늦게라도 배워야 할 삶의 기술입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것, 혼자 영화를 보는 것, 혼자 여행을 떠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처음엔 낯설지만 익숙해지면 그 안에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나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 그것이 혼자 사는 삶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만 가치 있는 존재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나 혼자로도 충분히 온전한 존재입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진짜 인생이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혼자 죽으면 불쌍하다. 하지만 그건 타인의 시선으로 본 이야기입니다. 정작 본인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혼자 죽는 것보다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더 두려워해야 합니다. 평생 누군가에게 의존해 살아온 사람이 마지막 순간 홀로 남겨졌을 때 느끼는 공허함이 진짜 고독일지 모릅니다. 반면 혼자 살아온 사람은 홀로 죽음을 맞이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만의 삶의 리듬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독사라는 단어는 너무 폭력적입니다. 그 안에는 죽음을 목격한 자의 공포만 있고 고인의 인생을 향한 존중은 없습니다. 누군가 홀로 방에서 생을 마감했다고 해서 그 삶이 불행했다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혹시 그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조용히 평화롭게 마지막을 맞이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죽음은 비극이 아닙니다. 그저 인생의 또 다른 문일 뿐입니다. 그 문을 나 스스로의 걸음으로 넘어갈 수 있다면 그건 비참한 죽음이 아니라 존엄한 완성입니다. 우리 사회는 죽음을 너무 두려워하도록 가르칩니다. 특히 혼자 맞이하는 죽음을 최악의 불행으로 여기죠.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병원 침대에서 의식도 없이 기계의 의지에 연명하는 것과 내 집에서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고요히 눈을 감는 것. 어느 쪽이 더 존엄한 죽음일까요? 혼자 산 사람이 혼자 죽는 것, 그것은 자연스러운 순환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혼자 죽는 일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외롭게 사는 것입니다. 진짜 불행은 죽음의 순간에 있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자신을 잃고 사는 데 있습니다. 삶이 존엄하면 죽음 또한 존엄해집니다. 잘 살아온 사람은 잘 떠날 수 있습니다. 후회 없이 살았다면 두려움 없이 떠날 수 있습니다.
혼자 죽는다고 해서 그 인생이 실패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끝까지 자기 방식대로 살아낸 사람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 누가 곁에 있느냐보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 순간을 맞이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평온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삶을 놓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이별입니다. 고독사라는 단어 대신 존엄사라는 말을 써야 합니다. 혼자였지만 자신의 삶을 끝까지 책임진 그 용기 있는 마지막을 우리는 존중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늘 사람들 틈에 있어도 외롭습니다. 반대로 누군가는 혼자 있어도 평온합니다. 이 차이는 관계의 수가 아니라 자기와의 거리에서 생깁니다. 많은 이들이 외로움을 피하려고 관계에 매달립니다. 하지만 억지로 맺은 관계는 오히려 더 큰 고독을 낳습니다. 내가 없어도 괜찮은 사람이 되려 하지 말고 나로서 충분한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진짜 외로움은 혼자 죽는 게 아니라 혼자 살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평생을 누군가의 딸로, 누군가의 아내로, 누군가의 어머니로만 살아온 사람. 그들은 정작 자기 자신으로는 한 번도 살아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 홀로 남겨졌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 질문들에 답을 할 수 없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그것이 진짜 고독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결핍의 시간이 아닙니다. 그건 나를 다시 빚는 시간입니다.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고요 속에서 비로소 진짜 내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어떤 이는 혼자 사는 집에서 저녁마다 초를 켭니다. 그 불빛을 보며 하루를 정리하고 자신에게 말합니다. 오늘도 잘 견뎠어. 수고했어. 그 한마디가 세상의 어떤 위로보다 깊습니다. 타인에게서 위로를 구하는 대신 스스로를 다독일 줄 아는 것. 그것이 혼자 사는 사람이 배우는 가장 소중한 기술입니다. 관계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의존은 다릅니다. 누군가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건 사랑이 아니라 집착입니다. 진짜 사랑은 혼자여도 괜찮지만 함께여서 더 좋은 것입니다. 고독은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익숙해져야 할 인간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결국 혼자 태어났고 혼자 죽습니다.
그 사이의 시간도 본질적으로는 혼자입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옵니다. 혼자 살아본 사람만이 진짜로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안의 고요를 받아들인 사람만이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따뜻할 수 있습니다. 자신과 평화롭게 지내지 못하는 사람은 타인과도 평화롭게 지낼 수 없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은 관계 속에서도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그 관계가 끝날까봐 늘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혼자여도 괜찮다는 걸 아는 사람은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맺습니다. 집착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혼자의 시간은 외로움의 연습이 아니라 자유의 연습입니다. 나를 온전히 마주하는 용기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완전한 인간이 됩니다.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스스로 설 수 있는 단단한 사람으로. 나이 든다는 건 단지 세월이 흐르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정리의 기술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덜어내고 필요 이상의 걱정을 비워내고 마음의 공간을 다시 꾸미는 일입니다. 젊을 땐 채우는 게 능력이라 믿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더 많이 가지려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비우는 게 지혜라는 걸 압니다. 많이 가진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걸 이제는 알게 됩니다. 남이 뭐라 해도 이게 내 인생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단단함, 그게 나다운 늙음입니다. 타인의 기준으로 살지 않고 내 기준으로 사는 것. 그것이 나이 들어 얻는 가장 큰 자유입니다. 늙음은 쇠퇴가 아닙니다. 그건 내가 나로 완성되어 가는 과정입니다. 외모는 변하지만 마음의 품격은 깊어집니다. 몸은 느려지지만 생각은 더 명료해집니다. 누군가는 내려가는 길이라 하지만 사실 그것은 가벼워지는 길입니다. 짐을 내려놓는 길입니다. 더 이상 증명할 필요도 인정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로 존재하면 됩니다. 나이 든다는 건 마침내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일입니다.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억지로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다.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의무감으로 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편안한 것을 선택하고 내 영혼이 평화로운 곳에 머뭅니다.
어떤 이는 나이 들어 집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 모아둔 물건들, 언젠가 쓸 거라 생각했던 것들, 자식들이 가져갈 거라 믿었던 것들, 하나씩 비워냅니다. 그러면서 깨닫습니다. 내가 정말 필요한 건 이렇게 적었구나. 물건을 비우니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유지하던 인연들, 의무감으로 만나던 사람들, 이제는 조용히 거리를 둡니다. 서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남은 시간은 진짜 소중한 것들에만 쓰고 싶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나답게 살고 있는가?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고 있는가? 그 질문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그 어떤 늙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늙는다는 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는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 해도 나는 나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 혼자 사는 집에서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좋아하는 책을 읽고 좋아하는 차를 마시며 고요한 시간을 보냅니다. 그 시간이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평화롭습니다. 남은 인생의 진짜 사치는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고요한 하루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은 무엇을 할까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 저녁에 잠들 때 오늘도 내 방식대로 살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는 평화. 그것이 나답게 늙어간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그 숫자 안에서 얼마나 나답게 살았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오직 나만이 알 수 있습니다. 삶의 마지막은 준비가 아닌 결과입니다. 어떻게 살았느냐가 곧 어떻게 떠날지를 결정합니다. 잘 떠나는 사람은 미련이 없습니다. 그들은 삶을 충분히 누렸고 사랑할 만큼 사랑했고 용서할 만큼 용서했기 때문입니다. 남은 게 있다면 그건 미련이 아니라 감사입니다. 이렇게 살 수 있어서, 이렇게 사랑할 수 있어서, 이렇게 경험할 수 있어서 고맙다는 마음입니다. 죽음은 슬픔의 끝이 아니라 감사의 완성입니다.
지금 여기 숨쉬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는 사람만이 평화롭게 마지막을 맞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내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가 있고 내년이 있고 십 년 후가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그래서 잘 사는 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후회 없이 사는 것입니다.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지금 하세요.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지금 만나세요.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지금 떠나세요. 언젠가는 너무 늦습니다. 혹시 누군가 내 죽음을 보고 고독사라 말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내가 행복하게 살다 간 사람이라면 그건 더 이상 비극이 아닙니다. 타인의 시선으로 내 죽음이 정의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떠났는지 그것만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이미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 나는 참 잘 살아왔다. 이 한마디가 인생의 마침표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수없이 이별을 연습합니다. 작은 이별들, 떠나보내는 연습들, 사랑하는 사람과의 작별, 익숙한 장소와의 이별, 젊은 날의 나와의 작별. 그 모든 연습의 끝에서 나라는 존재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법을 배웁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완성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혼자 사는 것을 불쌍히 여깁니다. 하지만 혼자 살아온 사람은 압니다. 이것이 얼마나 자유로운 삶인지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저녁에 잠들 때 누구에게도 미안하지 않은 그 평온함. 이것이 혼자 사는 삶의 축복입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모두 평등합니다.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유명한 사람도 무명의 사람도 결국 같은 문을 통과합니다. 그 문 앞에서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많은 걸 가졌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나답게 살았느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나답게 사세요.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내 마음으로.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마지막 순간이 찾아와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평화로울 것입니다.
잘 살았으니 잘 떠날 수 있습니다. 후회 없이 살았으니 두려움 없이 떠날 수 있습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함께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로서 존재했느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인생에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 누가 곁에 있든 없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나는 참 잘 살아왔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삶과 죽음, 그리고 나다운 인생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혼자 사는 삶에 대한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늘도 나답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